고추기름입니다. 보리수라고 하거든요. 저 처음 써보는데 보리수 청이라고 합니다. 네, 설탕 넣어주시면 돼요. 가지가 이것저것 흡수를 굉장히 잘해요. 양념이 배면 무조건 무진장 맛있습니다. 자, 굴소스. 고춧가루를 맨 마지막에 넣는 이유는 탈까봐 맨 마지막에 넣는 걸 불이 세가지고. 오늘은 밖에 매미 소리가 많이 납니다. 엄청나게 많이 나네. 예, 매미 소리도 많이 나고 날씨도 조금 덥고, 날씨가 풀릴 거 풀릴 거 같으면서도 예, 매한가지 덥긴 합니다. 자, 우리가 아는 누나가 그 고추랑 이제 고추가 매운 고추였는데 아사기 고추더라고. 이거 하나도 안 맵고, 갑자기 가지도 같이 갖다 줘가지고 이제 굴소스랑 이제 고추기름에다가 이제 소금간 해가지고 같이 구운 거니까 간장 해가지고, 예, 맛은 그냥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늘 하수도 공사한다고 그냥 후라이 하는 게 아니고 스프람블 해가지고 같이 넣을 걸 그랬냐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낫을 것 같아요. 이건 결명자차인데 이 안에 결명자 하나 넣고 찬물에다 우립니다. 그냥 얼음 넣고 나서. 고기 다진 거 있으면 같이 넣어도 좋아요. 여기에다가. 나 원래 가지를 좋아하는데 가지가 맛있습니다. 이가 시릴 정도로 차요. 아, 이 싫어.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내 영상 지금 채널이 망해가고 있는데 <laughs> 영상을 그래도 봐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예, 뭐 이것저것 해먹는 것 같아요. 아마 봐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. 댓글도 달리면 더 좋겠는데 댓글은 안 달리네 이거. 악플은 달립니다. <laughs> 악플은 제가 지으니까. 하여튼간에 맛있게 잘 먹었고, 예, 더위 조심하고 이번 주만 지나가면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30도 초반이 아니고 30도 정도, 32도 밑으로 이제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하니까 일단은 여러분들도 날씨 더운데 고생하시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